안녕하세요, 임팩트정입니다. 오늘은 이 바리깡을 이용해 가지고 다리털을 한번 밀어 볼 건데요. 나중에 영상이 많이 업로드 되고 구독자 수도 많아지면 머리 깎는 영상도 같이 한번 올려 드릴게요. 일단은 이 바리깡에 필요한 건 요거 하나면 됩니다. 이게 저번에 쿠팡에서 삼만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 굉장히 배터리도 오래가고 성능도 좋아요. 이걸로 강아지도 많이 깎였고 제 다리털이랑 그리고 겨드랑이 그리고 뭐 머리도 깎아 봤습니다. 다음에 머리 깎는 영상, 제대로 된 영상을 제가 한번 준비해서 올려 드릴게요. 일단 다리를 한번 밀어 보겠습니다. 보통 다리 미실 때 대부분 다 이걸 가지고 뭐 다리를 미실 때 면도기 쓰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뭐 붙여 가지고 떼는 식으로 하는 스티커형도 많이 쓰실 것 같은데, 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는 제 스타일에 맞게 그냥 간단하게 밀어버리고 다음 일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저는 이런 식으로 깎습니다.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저는 이 다리 바리깡을 최대한으로 앞으로 당겨요. 이걸 이 날 부분 보시면은 이걸 단계별이 있는데 이 단계별을 올리면 최대한 타이트하게 됩니다. 이 단계를 올리신 다음에 시동을 켜고 다음에 다리를 깎아줍니다. 털이 굉장히 많죠. 자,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저 싹 올라갈게요. 깎이시는 거 보이시죠? 금방 깎입니다. 이거는 면도기나 이런 거 쓰시면은 깎으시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심심하면 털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깎인 부분이랑 안 깎인 부분이랑 차이점 많이 보이시죠? 이 정도만 돼도 여름에 반바지 같은 거 입으시면은 티가 잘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머리를 깎고 있습니다. 다, 다리를 깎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깎은 거랑 안 깎은 부위랑 차이 많이 나시죠? 자, 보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깎아 볼게요. 자, 이렇게 깎이는 거 보이시죠?
이걸 좀 빨리 깎으셔도 되는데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 천천히 깎고 있는데 요렇게 깎으시면은 좋아요. 네, 이제 제대로 한번 깎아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깎인 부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싹 밑에서 한번 싹 훑어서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냥 이거는 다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냥 붙여서 그냥 올라오시면 돼요. 이렇게 깎이는 소리 들리시죠? 착착착. 이리 깎고 나서 방에 진공청소기로 한번 이렇게 청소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세요. 차이 많이 나시죠? 깎은 거랑 굳이 이래, 이렇게 깎으시면 이제 다리에 상처도 안 생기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깎고 있습니다. 그냥 한번 쓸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다 깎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깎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돼, 이거는 이렇게 깎아주시면 시간도 빨리 걸리고 또 육안상 봐도 어, 단정하게 보입니다. 네, 단정하게 보여서 이런 식으로 깎아주시면은 여름에 혐오감을 주지 않는 그런 다리로 변신하실 거예요. 자, 여기도 한번 깎아 볼게요. 털이 많지요. 많은 털이 순식간에 깔끔한 다리털로 변합니다. 이걸 제가 안 털어서 그런데 다리를 털면은 더 깨끗하게 나와요, 다리가. 그래서 다리 털 깎으실 때 이런 바리깡 하나 사셔가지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보십시다. 보여드릴게요. 다리 한번 털고, 이건 제가 나중에 청소를 하면 되니까요. 보세요. 이게 다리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비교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이 많이 나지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밀렸죠. 차이가 많이 납니다. 굉장히 많이 납니다. 제가 지금 왼쪽 다리를 보시면은 왼쪽 다리로 만약에 여름에 이렇게 반바지 입고 나가게 되면 혐오감을 줘요, 상대방한테. 다 털이 많이 났다고. 그런데 오른쪽 다리로 이렇게 간편하게 밀고 나가면은 아, 깔끔하다 느낌이 확 느낌이 오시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용.